안녕하세요. 구미 다올 부동산 김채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2015년식 원룸 매매입니다. 오늘 매물은 사곡역 인근에 있는 위치가 아주 좋은 사곡역 역세권 매물입니다. 구미의 삼성전자 8조 I 데이터센터 건립으로 앞으로 사곡동 임대사업은 최고의 호황이 올 것 같아요. 구미 사곡동은 1공단, 2공단, 3공단 배후지며 남구미 IC와 구미 IC 인접해 교통과 물류, 유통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어요. 오늘 매물 상세 내역입니다. 대지 103평, 건평 160평, 매매금액 6억, 임대보증금 2억 8천만원, 투자금 1억 2,200만원, 월 318만원, 수익률 20%입니다. 사용 승인연도 2015년 2층 투룸 1개, 미니 투룸 1개, 원룸 3개, 3층 투룸 1개, 미니 투룸 1개, 원룸 3개, 4층 투룸 1개, 미니 투룸 1개, 원룸 2개, 총 14가구입니다. 구미시 사곡동은 사곡역 광역전철 개통으로 지가 상승 중이며 임대수요 또한 늘어나 안정적으로 임대사업 하실 수 있어요.
올 리모델링하여 유지.